Round start.
A, 어그, A1. 우왕. 이 총 같은 경우는 확실히 한 방짜리고, 1.4짜리고, 고배율의 도트자가 달려있어서 쓰기 편하죠. 이거 .4면은 정말 잘 박혀요.
Round start.
그리고 장거리도 이런 거 줌이 있기 때문에 문제없고. 와우 씨, 저건 예상치 못했네.
Round start.
지뢰보소.
Enemy down.
이런 식으로 세 발을 한 번에
Down.
연사력이 좋아서 3.4 모드로 0.4.4 하면은 줌도 빨리 모아지고 좋은 총이지만 반동이 조금 있어서 그거를 좀 조절해줘야 돼요.
Round start.
아씨, 점프도 못하고 죽었네. 점프를 못하다니. 이거 이 줌을 하나, 줌을 했을 때는 가운데 조준하고 쏴야 된다는 점.
Round start.
잡았다. 오케이, 이렇게 잡아주고 미련 없이 나갑시다. 장거리 잡을 땐 1.4. 저기 있다. 움직여주고. 차놀이 왔네. 바라바라바라바라. 어그 같은 경우는 제가 쓰는 것처럼 똑같이 쓰면은 그게 거의 정석이기 때문에
Round start.
Enemy down.
이런 식으로 써줍시다.
아이고 이런. 저걸 못 잡았네.
Round start.
얜 뭐야? 왜 이러고 죽어있어? 포탄 맞았나? 잡아주시고.
Double kill.
아, 이런.
Grenade!
예샷 한다는 게 쏘는 게 늦었어.
Round start.
죽었구만. 울베 저기 가네. 어이구 이런. <laughs> 같이 죽었네.
Round start.
너무 이상하게 쐈다. <laughs> 조준 하나도 안 됐어, 조준이.
Round start.
어이구야. 너무 연속으로 죽는데.
Fire in the hole!
Double kill. Multi-kill.
쟤 포탄 떨고 오는 거 봐. 진 90을 들고 있네? 오케이, 잡았다.
Double kill.
와, MP40도 좋지. 저걸로 옛날에 서치 all kill 했었던가?
Round start.
옛날에 했었는데 저거 좋습니다. 저것도.
Headshot.
저 해골 마스크는 머리통 진짜 안 맞아. 낚시가 쩔어. 모자 쓰면은 절대 안 맞고, 그 얼굴 해골을 써야 돼.
Grenade! Enemy down!
해골. 모자가 아니라. 아이고. 여거 같은 경우는 이게 조준점이
Round start.
이게 쉽게 벌어져요. 그래서 점사를 해야 된다는 거. 이런 식으로
Watch your shot, asshole!
뒤를 보거라. 내가 적이 아니니라. 왜 날 쏘니 친구들아. 어메나.
Round start.
야, 아군. 어이구.
잘못 쐈네, 잘못 쐈어.
Enemy down.
아! 왜 이렇게 헤드요? 내 머리는 왜 이렇게 큰 것이오?
Round start.
답이 없소이다. 컷. 끝.
Bravo team win.